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10월 1일 국군의 날에 인사드립니다. 여러가지 품종들 준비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천종입니다. 종자해 보십시오. 두 번째, 금화소 무늬가 예쁩니다. 세 번째, 백화 눈송이 소개해 드립니다. 네 번째, 홍화 삼홍입니다. 다섯 번째, 복륜복색 황희 다섯 촉의 대주로 소개합니다. 여섯 번째, 입엽성의 산반 예쁘게 생겼습니다. 일곱 번째, 단엽성 환엽중투입니다. 종자해 보십시오. 여덟 번째, 백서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홉 번째, 중합적인 무늬를 지닌 중투입니다. 열 번째, 포곡 사피를 닮았습니다. 전면 사피 소개해 드립니다. 천종 한쪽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 잎 길이는 5cm 이상, 잎폭이 0.4 정도 나옵니다. 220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작이 좀 작습니다. 그렇지만 탄탄한 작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뿌리도 물론이고 벌브도 있는 종자하기 딱 좋습니다. 내년에 세력을 바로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조그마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올 가을 넘어서 겨울 지나면서 내년 봄에 세력 제대로 붙일 수 있는 좋은 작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천종 한쪽에 220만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 쪽으로 가서 한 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천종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벌브 튀기해서 이렇게 잘 키웠습니다. 벌브 아직 여물게 살아 있습니다. 벌브에서 신화를 하나 더 올리다 멈춰버렸습니다. 그리고 새 뿌리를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냈습니다. 신화 뿌리 지금 현재 두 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신화 뿌리 잘 내렸습니다. 그리고 벌브 뿌리도 새롭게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신화 올리다 멈췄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세력을 그대로 받쳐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탄탄한 종자입니다. 천종 종자목 찾으셨다면 구매하셔서 배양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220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촉에 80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7cm 이상, 잎폭이 0.9에서 1cm까지 나오네요. 잎폭이 1cm까지 나옵니다. 잎장이 엄마 촉에 이렇게 잎장 두 개가 잘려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엄마 촉 무늬 중투로 잘 나온 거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전진 촉 무늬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내년에 무늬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색감 그리고 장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금화소 자기 좋습니다.
세촉에 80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분촉하셔서 종자목으로 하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고 이대로 계속 키우시면서 작품 만들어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미촉이 중투로 나왔기 때문에 계속 중투무늬 차고 놓을 수 있는 좋은 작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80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금하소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세력 정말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충분히 분촉하셔도 되는 그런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서 금하소 중투, 어미 중투 예쁘게 나왔습니다. 뿌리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아카 눈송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촉입니다. 작이 정말 좋습니다. 작 좋은 새촉 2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13cm 이상, 잎폭이 1cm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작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잎장이 좀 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예쁘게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 촉입니다. 이 같은 촉입니다. 잎장이 조금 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랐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눈송이 예쁘게 잘 컸습니다. 잎장 탄 거 외에는 잘 크면서 세력 제대로 받아가고 있습니다. 내년쯤에는 꽃도 한번 시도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세력이 좋습니다. 눈송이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양쪽 신화 이렇게 예쁘게 잘 올린 모습, 뿌리 길이 계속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총뿌리 5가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생장점 살아나기도 하고 뿌리 5가닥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 신화 쪽에는 아직까지 뿌리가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드리면서 눈송이 뿌리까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25만원에 좋은 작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삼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종자목으로 한 촉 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7cm 이상, 잎폭이 1.1까지 나옵니다. 작을 조금 이게 상처가 아니고 손질을 하다 가위로 이렇게 조금 잘랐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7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오해 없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삼홍 이렇게 한쪽에 예쁜 작으로 소개해드리면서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삼홍 뿌리 소개해드립니다. 전진이기 때문에 세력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뿌리 길이 개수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종자 한번 해보십시오. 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복륜 복색입니다. 황희 5촉 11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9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자기 좋습니다. 깔끔하게 배양 잘 되었습니다. 올해는 꽃이 크게 못 달았지만 내년에 꽃을 달게 된다면 이대로 전시장 준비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현재 5촉의 대주입니다. 그러면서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예쁜 복륜 복색 황희 5촉 소개해드리면서 11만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황희 뿌리 소개해드립니다. 뿌리 개수 길이 좋습니다. 대주답게 뿌리 잘 내렸습니다. 세력 잘 받치고 있습니다. 내년에 꽃 따라서 전시회 한번 가보십시오. 황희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입엽성 산반입니다. 매력적인 산반 세촉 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8cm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올 전진촉 무늬 정말 멋지게 잘 뽑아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무늬 멋지게 잘 뽑아져 나온 거 확인시켜 드리면서 입엽성의 멋진 모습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육질 한번 보겠습니다. 육질 차랑차랑한 그런 육질입니다. 육질이 너무 얇은 육질이 아닌 차랑차랑한 좋은 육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엽성에 서가 있는 모습도 멋집니다. 예쁜 산반 7만원 좋은 가격으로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워낙 멋지게 잘 서가 있습니다. 색감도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입엽성 황산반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황산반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진촉에 새뿌리 잘 내렸습니다. 뿌리 길이 계속 보여드립니다. 종자성 좋은 난초입니다. 입실하셔서 배양 한번 해보십시오. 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중투, 예쁜 중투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엽성입니다. 단엽은 아니고 단엽성의 환엽중투입니다. 동글동글 끝이 보시는 그대로 예쁘게 잘생긴 단엽성 환엽중투 한 촉에 쫑대 하나 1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종자성 좋은 중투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10cm 이상, 잎폭이 0.7까지 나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쪽이 전진촉입니다. 중투 잘 오가 있으면서 동글동글 끝 마무리가 환엽으로 예쁘게 잘 생긴 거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모습이 전체적으로 보시다시피 조금 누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촬영하기가 조금 힘이 듭니다. 그렇지만 충분히 멋지게 육질 좋은 종자성 좋은 난초인 거 최대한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잘 오고 모습에 같이 얇게 예쁘게 쓰면서 그래서 더 화려하게 보이는 중투입니다. 색감까지 이렇게 확인해 드립니다. 끝 마무리 동글동글 한엽식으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끝 마무리 동글동글 한엽식으로 예쁘게 잘 나온 거 한 번 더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멋진 단엽성 환엽중투 종자목 한번 해보십시오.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쫑대가 하나 있습니다. 쫑대 육질은 정말 좋습니다. 쫑대 육질로 난초의 전체적인 모습이 보여질 수 있는 정말 좋은 육질을 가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종자성 좋은 단엽성 환엽 중투 작품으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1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중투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벌보에서 이렇게 쫑대로 넘어오면서 올해 신화를 제대로 달아서 올렸습니다. 세력 제대로 받쳐 보시기 바랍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충분히 세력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력 한번 받으셔서 내년에 멋지게 신화 한번 뽑아서 올려보십시오. 좋은 종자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백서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촉에 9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4cm 이상, 잎폭이 0.7까지 나옵니다. 모촉에 잎장 조금 잘린 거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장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올 전진 쪽에는 무늬가 서반 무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산반 느낌같이 약하게 무늬가 좀 나와 있습니다. 내년에 멋지게 무늬 한번 뽑아서 새롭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워낙 무늬가 백서반 무늬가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탱글탱글한 좋은 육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백서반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예쁘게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신화 쪽, 전진 쪽 뿌리도 멋지게 잘 내려서 세력 잡아가고 있습니다. 내년에 멋지게 무늬 한번 뽑아내 보십시오. 좋은 가격 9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무늬가 약간의 압성입니다. 멋진 중투 하나, 중투 두 촉 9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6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탱글탱글한 엽성에 예쁜 무늬를 가지고 있는 종자성 좋은 중투로 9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배양 잘 되었습니다. 잎장 타지 않고 예쁘게 배양 잘 되었습니다. 뒤쪽에는 이렇게 색감이 계절이 바뀌면서 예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두 촉에 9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종자 좋은 중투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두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섯 가닥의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진촉도 뿌리 내렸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중투 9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전면 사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곡 사피를 많이 닮았습니다. 근데 라벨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무명 전면 사피로 소개해드립니다. 세촉이 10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7cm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세촉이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느낌을 보면 포곡 사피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렇지만 라벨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무명 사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무늬도 색감도 그러면서 뒤쪽으로 소멸되지 않고 무늬 남아 있습니다. 예쁜 사피입니다. 이대로 종자로 또는 그냥 그대로 널리셔서 작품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사피 세촉 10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사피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진 쪽에 새 뿌리도 또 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세력 좋습니다. 촉수 빨리 늘어날 것 같습니다. 예쁜 사피 세촉에 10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미처 말씀 못 드렸네요. 잎장 하나에 이 정도 상처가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소개해드리면서 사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